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철학계의 진짜 거인 두 명, 르네 데카르트와 존 로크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둘이 벌인 한판 승부는요, 바로 우리가 아는 건 대체 어디서 오는가 하는 무려 사백 년 동안 이어진 엄청난 논쟁이었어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들, 귀로 들리는 소리들, 이게 진짜 백 퍼센트 확실하다고 장담할 수 있으세요? 에이, 당연한 걸 왜 물어? 싶으시겠지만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철학적 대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해요. 먼저 왜 이런 논쟁이 시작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시대 배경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데카르트와 로크를 차례로 만나본 다음에 이 둘의 생각이 어디서 꽝 하고 부딪히는지 그 하이라이트를 보고요. 마지막으로 이 싸움이 우리한테 뭘 남겼는지까지 쭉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볼까요? 때는 십칠 세기 유럽입니다. 와, 이 시기는 정말 모든 게 뒤집어지던 말 그대로 지적 대혼돈의 시대였어요. 사람들이 진리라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그냥 와르르 무너져 내리던 때였죠.
그러니까 기존의 낡은 철학이나 종교의 권위는 힘을 잃고 있었고요. 또 한편에서는 과학혁명이 일어나면서 이제 지식의 기준을 새로 세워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터져 나왔죠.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어요. 사람들 머릿속엔 온통 아니 그럼 이제 뭘 믿어야 하지? 이 절박한 질문뿐이었고요. 바로 이런 혼돈 속에서 우리의 두 주인공이 짠 하고 등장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선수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링 위로 올라오는 이 사람, 바로 르네 데카르트입니다. 그는 진짜 지식은 바깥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바로 이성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믿었던 합리론의 대표주자죠.
데카르트의 생각은 아주 명확했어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진리를 찾으려면 열쇠는 딱 하나, 이성뿐이라는 겁니다. 왜냐? 우리 눈이나 귀처럼 바깥 세상에서 들어오는 정보는 얼마든지 우리를 속일 수 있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그가 쓴 방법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방법적 회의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세상 모든 걸 다 의심해 보는 거예요. 혹시 내 눈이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혹시 꿈 아니야? 심지어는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것도 누가 날 속이는 거면 어떡하지? 이렇게요. 와, 정말 끝까지 가죠. 마치 낡은 건물을 완전히 부숴버리고 그 폐허 속에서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단 하나의 튼튼한 주춧돌을 찾으려는 시도였어요.
그렇게 모든 걸 의심하고 또 의심하던 끝에 마침내 데카르트가 그걸 찾아냅니다. 잠깐, 내가 지금 세상 모든 걸 의심하고 있잖아. 근데 뭘 하든 간에 이렇게 의심하고 생각하는 나라는 존재 자체는 의심할 수가 없네?
바로 이겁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 발견이 바로 데카르트 철학 전체를 떠받치는 그가 찾던 단 하나의 단단한 기반이 된 거죠. 자, 나라는 확실한 출발점을 찾았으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지식의 집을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데카르트는 우리가 굳이 경험하지 않아도 태어날 때부터 머릿속에 이미 갖고 있는 아이디어들이 있다고 봤어요. 이걸 본유관념 또는 선천적 관념이라고 부르는데요. 예를 들면 신의 개념이라던가 완벽한 원의 정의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흐릿한 감각이 아니라 오직 맑고 투명한 이성을 통해서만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고 주장한 겁니다.
자, 이제 링 반대편 코너를 한번 볼까요? 데카르트와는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전략을 들고 나온 두 번째 선수, 경험론의 대표주자 존 로크입니다.
로크의 주장은요, 데카르트와는 그냥 정반대예요. 무슨 소리냐? 지식은 우리 머릿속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모든 건 바깥 세상, 즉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만 들어오는 거다. 라고 외친 거죠.
로크 하면 딱 떠오르는 아주 유명한 비유가 있죠. 바로 타블라 라사입니다. 라틴어로 텅 빈 석판이란 뜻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마음은 태어날 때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깨끗한 백지 상태라는 거예요. 거기에 경험이라는 펜이 하나씩 하나씩 모든 걸 써내려가면서 지식이 채워진다고 본 거죠. 데카르트가 말한 선천적 관념? 그런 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 텅 빈 도화지는 대체 어떻게 채워질까요? 로크는 딱 두 가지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감각. 이건 쉽죠? 우리 눈, 코, 귀 같은 오감을 통해서 바깥 세상 정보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사과는 빨갛고 달구나 하는 식으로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반성. 이건 우리 마음 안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뭘 생각하고 있지? 어떤 기분이지? 이렇게요. 로크는 세상의 모든 지식은 바로 이 두 가지, 감각과 반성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이벤트 시간입니다. 두 선수를 링 중앙으로 모셨는데요. 과연 지식이라는 문제를 두고 이 두 철학자의 생각이 어떻게 정면으로 충돌하는지 한번 제대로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세한 비교에 앞서서 이 그림을 보시면 둘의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데카르트는 지식이 안에서 밖으로, 즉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봤고요. 반대로 로크는 밖에서 안으로, 감각을 통해 들어온다고 봤습니다. 와, 이건 뭐 지식이 흐르는 방향 자체가 완전히 반대인 거예요.
자, 이 표가 정말 핵심인데요. 하나씩 뜯어볼게요. 먼저 지식이 어디서 오냐? 데카르트는 태어날 때부터 머릿속에 있어, 즉 이성이죠. 로크는 아니, 경험해야 알아 라고 하고요. 그럼 방법은? 데카르트는 수학처럼 하나의 진리에서 다른 진리를 쭉쭉 뽑아내는 연역적인 방식을 썼어요. 모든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런 식이죠.
반면에 로크는 과학자처럼 여러 사례를 관찰해서 일반적인 결론을 내는 귀납적인 방식을 썼습니다. 어? 저 백조도 하얗네? 저기도 하얗고, 아, 백조는 다 하얀가 보다. 이렇게요. 그렇다 보니 데카르트가 원하는 건 백 퍼센트 절대적인 확실성이었지만 로크는 이 정도 증거면 꽤 확실하지 하는 증거에 기반한 확률적인 지식으로도 충분하다고 봤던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둘이 정말 치열하게 싸운 것 같죠? 그런데요, 여기서 아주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사실 이 대결은 누가 이기고 지는 싸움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이 둘의 싸움 덕분에 현대 철학이라는 거대한 건물이 세워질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요. 이 둘의 관계는 그냥 서로 미워하는 라이벌이 아니었던 거예요. 오히려 한쪽이 강하게 주장을 펼치면 다른 쪽이 어, 저기엔 저런 맹점이 있네? 하고 파고들면서 서로가 서로를 발전시켜준 아주 건강한 긴장 관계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덕분에 철학이 한 단계 껑충 뛰어오를 수 있었던 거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둘은 사실 서로 다른 질문을 던지고 있었어요. 데카르트는 우리 지식이 진짜라고 보증해줄 논리적인 근거가 뭐야? 이걸 파고들었던 거고요. 로크는 애초에 우리 지식은 어디서부터 시작되고 그 한계는 어디까지일까 하는 심리적인 과정을 탐구했던 거죠. 동전의 양면처럼 서로 다른 방향에서 지식이라는 문제를 바라본 거예요.
그리고 이 사백 년짜리 대논쟁에 대해서 거의 최종 판결을 내린 철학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임마누엘 칸트죠. 칸트가 뭐라고 했냐면요. 야, 둘 다 그만 싸워. 둘 다 맞고 둘 다 틀렸어. 이런 거예요. 칸트는 이성과 경험 둘 다 필요하다고 봤어요. 경험을 통해 재료를 얻고 이성이라는 틀로 그 재료를 정리해야 진짜 지식이 된다는 거죠. 와, 정말 명쾌한 정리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데카르트와 로크의 이 엄청난 논쟁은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들이 치고받고 싸우면서 만들어 놓은 생각의 틀이 오늘날 우리가 과학을 하고 심리학을 연구하고 심지어 나는 누구인가를 고민하는 방식의 뿌리가 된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이렇게 사백 년을 넘나드는 거대한 철학 배틀을 함께 관람해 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여러분의 지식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으세요? 여러분은 데카르트처럼 여러분의 생각과 이성을 더 믿는 편인가요? 아니면 로크처럼 여러분이 직접 보고 듣고 겪은 경험을 더 신뢰하는 편인가요? 정답은 없으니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겁니다.
예, 이번에도 재밌게 잘 예, 봤네요.
계몽주의 시대의 합리주의의 대표주자 데카르트와 경험주의의 대표주자 로크를 비교해 봤는데요. 아, 데카르트는 뭐 어, 플라톤처럼 이성, 인간 내면 세계의 이성이 지식의 원천이고 이성을 잘 사용하는 것, 그것이 어, 지식을 얻는 과정이고, 음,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어, 그 말은 이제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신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아니면 음, 어떤 수학적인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면 속에 이미 가지고 있다라는, 어, 이제 전제에 의해서 어, 인식론을 펼친 거죠. 거기에 비해서 이제 에, 어, 로크라는 사람은 인간의 에, 상태는 백지장 같이 아무것도 없는 어, 그런 음, 빈 공간이고, 경험을 통해서만 그 안에 이제 우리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즉 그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데이터들을 reflection 해보는, 즉 반추해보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지식이 쌓여져 간다. 그러니까 그 경험을 해석하는 과정, 해석하는 그런 능력이 이제 이성이라는 거죠. 어, 둘의 싸움이 이제 절대로 어, 해결될 것 같지 않고, 어, 어, 또 어, 뭐 어떤 공유점이 있을 것 같지 않았지만, 음, 사실 그것을 이제 해결한 사람이 이, 그것을 이제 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잘 종합해서 새로운 음, 철학적인 음, 관점을 제시한 사람이 칸트다라는 이야기로 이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만 이야기하는 거는 음, 공평하진 않다고 보여져요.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고대에서도 플라톤식의 합리주의와 아리스토텔레스식의 경험주의가 아, 데카르트나 데카르트와 아, 로크의 합리주의와 경험주의가 싸우는 것처럼 그런 음, 이제 논쟁이 있었죠. 근데 그것을 의미 있게 합친, 아, 즉 어, 플라톤적인 합리주의가 아, 적용되는 부분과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어, 경험주의가 적용되는 부분이 예, 어떻게 달라지느냐, 뭐 이런 것들을 잘 관찰하고 잘 생각해서 정리를 한 그런 세계관이 기독교 세계관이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즉 합리주의와 아, 경험주의의 올바른 음, 그런 조화를 위해서 어, 노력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아주 좋은 열매를, 철학적인 열매를 얻어냈던 것이 기독교 세계, 세계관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그게 만족스럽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 합리주의와 경험주의로 갈라지고 그것을 전혀 새로운 방법, 기독교와는 완전히 다른 방법, 다른 방향에서 이제 종합을 한 사람이 칸트이지 않나라고 아, 보는 것이 더 옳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이제 어떤 종합, 경험주의와 합리주의의 종합이 칸트의 종합이 더 옳은가 아니면 기독교의 종합이 더 옳은가를 어, 따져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그 부분이 이제 적어도 어, 어, 말하자면 간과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 모습은 그렇지는 않죠. 철학적인 음, 어, 논의를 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이제 대부분 기독교적인 어, 철학관, 세계관은 이제 완전히 제껴두고 어, 관심이 없죠. <laughs> 오직 음, 칸트가 유일하게 최초로 경험주의와 합리주의를 의미 있게 합쳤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음, 오류에 빠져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기는 하는데요. 어쨌든 어, 어, 로크라는 사람들, 사람을 통해서 합리주의든 경험주의든 어, 한쪽 편에 치우쳐진 면이 있다라는 것은 점점점 분명해지는 음, 그런 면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